아, 야 잠깐만. 아니야. 야, 제일 중요한 거 깜빡했습니다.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야 돼. 잠깐만. 한정 삼백 보. 근데 라이브 투디. 아 잠깐만. 야, 지금 기습 투표, 아 투표가 안 되지. 채팅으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의견. 자, 신캐 어 페페 뽑을 거다. 얘는 한정. 루프슈터 누나 뽑을 거다. 만 뽑을 거다. 둘 다 뽑아야지. 자, 이거를 해서 과연 비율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거든. 제대로 된 정보 안 났을 때, 그냥 이미지만 봤을 때, 아니 뭐 그냥 거를 거임. 사 번. 비율이 어떨지 좀 궁금해요. 사, 삼. 오야, 생각보다 거를 사람, 아 근데 <laughs> 어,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어, 사 번, 삼 번. 아, 둘 다 뽑는 거 아니면은 그냥 거른다가 한 장만 뽑겠다. 대부분은 이제 둘 다 뽑는다라는 마인드네. 아니면 한 장만? 야, 생각보다 루프슈터 누나만 뽑겠다라는 사람은 없네요. 일단 뭐 지금 대충 출시 직 피브이 직후 반응. 페페만 뽑는다. 조금 있음. 둘 다 뽑는다. 은근 많음. 그 다음에 그냥 거를 거다. 은근 많음. 요런 거 같거든. 생각보다 루프슈터가 매력 있다라고 했는데 뽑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지? 루프슈터 누나만 뽑겠다. 조금은 있음. 자, 근데 자, 잘 보세요. 팩트 체크해드립니다. 자, 페페 뽑는다 조금 있다. 인정합니다. 어, 자, 둘 다 뽑는다. 요것도 맞아요. 근데 이거 구라치지 마라 해야 돼. 자, 이 사람들 특. 자, 페페 한섭 출시했습니다. 그럼 십오 한번 해봐? 음. <laughs> 어, 단차 무료 십사 뽑 주네? 어, 일단 오케이. 어, 조금 더 지르면 어, 나올지도. <laughs> 아, 야 잠깐만. 아니야. 야, 제일 중요한 거 깜빡했습니다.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야 돼. 잠깐만. 한정 삼백 보 천장 나온단 말이야. 근데 히리아 라이브 투디 스킨 나와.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이러면 히리아 천장 가능성 매우 매우 높음. 심지어 복각한 적 없어서. 히리아는 복각한 적이 없어요. 야, 이러면은 잠깐만. 야, 여기에서 또 복각하는 한정 오퍼가 있나? 과연 이제 히리아 걸렀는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쳐야 되니까. 슈? 비르토사 복각한 적 있나? 혹시 중섭 우리 하이퍼그리프 할배들 계십니까? 알투는 다음 점 오 아닐까? 그냥 슈도 안 함. 그냥 뭐 확률이 많이 낮긴 해. 어. 그러면 이제 아니, 한정 삼백 천장 했을 때 일단 한 세네 마리 나오잖아. 아니, 중요한 게 또 그거예요. 히리아 앞으로 살카즈 롱라 컨텐츠 고승천 갈 거다. 그냥 무조건 뽑아야 돼. 그냥 없어도 게임 가능은 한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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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합니다. 이게 미쳐. 잠재는 안 뚫어도 돼요. 잠재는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공격력 이십삼 증가 뭐 <clears throat> 괜찮을 수는 있긴 한데 굳이 안 뚫어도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직 살카즈 롱라 못하신 분들이 태반인데 만약에 로그라이크 좋아하고 살카즈 롱라 좀 나중에 즐기고 싶다라고 하면은 일단 허니베리, 멀베리 둘이 합친 것보다 얘는 성능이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뽑아가야 된단 말이야. 천장 페페요? 아, 페페 천장은 무조건 있죠. 근데 놀라운 사실, 자, 이 페페 천장. 만약 히리아 없다면 히리아가 <laughs> 우선순위가 더 높습니다. 어, 이걸 아셔야 돼요. 어, 니 가차가 아니야. 이건 히리아 가차일 수도 있어. 히리아 배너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페페는 필요 없는데 히리아는 뽑아야 되니까. 그게 문제지. 설마 비르투오사가 그때 복각을 할지는 모르겠다만 뭐 여튼간에 만약에 한다라면은 삼백 뽑 하면 페페 공짜로 주지 않을까요? 그런가? 위샤델 삼백 뽑 무료. 이게 있긴 했었어. 그러면은 뭐, 아, 근데 페페가 삼백 천장 쳐서까지 뽑을 가치가 있냐 했을 때는 그닥이긴 한데, 여튼간에 히리아가 정말 고트기 때문에 저때 복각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없는 분들은 이때 그냥 위샤델급으로 얘가 적패긴 해요. 진짜 이게 딜러가 아니다 할 뿐이지 이게 힐러 입장에서 유틸성 따지고 하면은 그냥 넘사야. 너무 사기야, 너무. 아, 그러니까 이제 딜러가 아니다 할 뿐이지 실량으로 따지면은 진짜 얘도 미치긴 했어요. 그러니까 포지션이 다를 뿐이야. 그러니까 위샤델은 은신의 범위 공격에 뭐 광, 말도 안 되는 압도적인 딜러인데 얘는 진짜 유지력 미쳤고 도트에 달려있고 범위 넓고 그러니까 직군이 다르다 일 뿐이야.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위샤델이 너무 넘사급이긴 한데 얘도 진짜 자기만의 분야에서는 진짜 포텐셜만 따졌을 때 위샤델급이지 않나 라고 봐요. 포텐셜만 따지자면. 아니, 전체적으로가 아니라 힐러 입장에서만 봤을 때 그 정도 인지도가 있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이거 동의하잖아. 그래서 이것도 참, 와, 이게 참 골 때리네. 앞에 님프랑 울피안 거르고 저때 투자하면은 어우, 그것도 쉽지 않은데.